이제 오른발, 이게 상대방이 무릎으로 이걸 뺄 때가 있어요. 이렇게 빠질 때가 있어. 그러면 여기서 빠지자마자 이 발을 안으로 넣어서 여기다 걸어. 이렇게 여기다 인사이드 대라이버 해. 그리고 이 왼발로 이쪽으로 쳐내요. 이렇게 이 발을 보세요. 몸이 이렇게 회전하면서 이렇게 쳐내. 그러면 베이스가 나 이 발 잡으려고 베이스가 이쪽으로 와요. 그러면 이 오른손은 이걸 팔짱을 끼고 이 왼쪽 이 정강이로 이 옆무릎 안쪽 무릎을 밀면서 이 다리를 이쪽으로 기울일 거예요. 지금 몸이 이쪽으로 기울였죠? 여기서 잡자마자 이렇게 기울일 거야. 이렇게 기울이고 왼발을 여기다 대요. 발바닥을 여기다 이렇게. 여기서 이거 그립은 나한테 당기고 발바닥 대고 밀어내 이렇게. 그리고 이제 sweep으로 일어나시면 돼요. 다리가 빠지면 안으로 여기다 걸어요. 이렇게. 그리고 이거 손 밀면서 이 발 치면 머리가 이쪽으로 회전할 거예요. 그리고 상대방 베이스가 이쪽 잡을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이 손으로 여기 팔짱을 딱 끼고 팔짱 끼고 걸어주고, 걸자마자 왼쪽으로 돌아 누워야 되니까 왼발을 이쪽으로 쳐요. 이렇게. 그러면 이쪽 베이스가 이렇게 무너져. 그리고 이 다리가 어깨에 걸쳐지게 만드시면 돼. 그 다음 왼쪽 다리를 여기 발바닥을 여기다 대세요. 이제 여기 발등 건쪽 이 안쪽에 이렇게 걸어. 걸고 손 잡아 당기면서 발로 확 밀어. 이렇게. 그리고 일어나시면 돼요. 여기서 다리 하나, 그다음 둘, 넷, 이렇게 일어나시면 돼요. 그리고 일어날 때 knee on belly를 이렇게 하면 점수 안 먹으니까 이렇게 펴주고 점수를 먹어요. 3초간 유지. 이건 knee on belly가 아니에요. 자, 마주 시작.